반갑습니다. 김종곤 TV입니다. 오늘 일요일인데 편안한 휴일 보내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편안하게 쉬셨다면 저하고 잠시 이 삼상유도 전동기가 두 개의 상을 바꿨을 때는 왜 역회전을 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시죠. 사실 이 영상은 제가 어제 삼상유도 전동기의 정역회전에 대해서 주회로와 보조회로를 통해서 정역회전의 그 원리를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 구독자님께서 두 개의 상을 바꾸게 되면 정역회전한다는 것은 이론적으로는 알겠는데 도대체 무엇 때문에 어떻게 해서 회전이 역회전이 되는지 정말 궁금하다고 말씀하셔서 제가 지금 그림을 급하게 그렸습니다. 이 그림 자체는 물론 발전소라고 그렸지만 실질적으로 발전소의 영구자석을 이렇게 회전하지는 않습니다. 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제가 이러한 깡통에다가 불을 지펴서 윗부분에 물을 가열을 해서 스팀을 만들고요. 이 스팀을 배관을 통해서 이 터빈이 있는 곳에 통과를 시키니까 이 스팀이 터빈에 있는 이 날개를 회전을 시켜서 이 터빈의 축이 회전을 하면요, 이 축에다가 영구자석을 설치를 하고 그 영구자석 주위로 이렇게 원형으로 120도의 각도로 360이 되겠죠. A 코일, B 코일, C 코일, 아니, L1 코일, L2 코일, L3 코일을 이렇게 위치시켜서 영구자석을 회전을 시키면요. 여기에서 이 회전하는 영구자석은 회전을 하면서 그 주위에 있는 각각 120도씩 놓여져 있는 이 코일과 이 자기장이 쇄교를 하게 되면 패러데이의 전자유도 법칙에 의해서 기전력이 발생을 하죠. 그 기전력을 이렇게 파형을 그래프로 그리게 되면 오른편과 같은 이 그래프가 발생이 되는데요. 120도로 코일이 놓여져 있기 때문에 각각 L1, L2, L3에 나타나는 이 기전력의 파형은 L1과 L2는 120도의 인터벌로 동작을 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L2와 L3도 120도의 위상차를 두고 이 그래프가 움직이게 되어 있는데요. 지금 이 영구자석의 빨간색 부분을 우리가 N극이라고 한다면 이 N극이 첫 번째 L1 코일을 출발을 할 때 나타나는 그래프가 바로 이 L1 사인파고요. 그리고 이 L2를 우리가 흑색이라고 했을 때 이 L2에 만들어지는 파형이 이렇게 나타나고요. 120도 뒤에 나타나죠. 그리고 L3 코일에 나타나는 파형이 이렇게 회색으로 L3로 나타나는데요. 회전을 천천히 시키면서 보시도록 하시죠. 먼저 회전을 살짝 시켜 보겠습니다.
자, 출발을 하게 되면 최정상에 이르렀을 때는 이 N극이 이 파형에 최가까이에 있을 때 정상으로 나타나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L2 코일에 갔을 때 이 L2의 파형이 출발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제 L3 코일에 자장이 쇄결을 하겠죠. 이 L3가 갔을 때 이제 L3가 출발을 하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회전 자장이 L1을 출발을 해서 L2로 갔다가 그 다음에 L3가 출발하는 것이죠. 이러한 식으로 L1, L2, L3, L1, L2, L3 이렇게 회전 자장이 발생이 되면 이러한 발전소에서는 이미 지금 이 방향이 시계 방향이죠. 시계 방향으로 L1 코일, L2 코일, L3 코일이 회전 자장이 만들어져서 이곳에 이 코일에 이곳에 이제 수용가의 전동기입니다. 이 수용가의 전동기에 L1, L2, L3를 똑같은 위상으로 연결을 했을 때는 이곳에 회전계가 있다라면, 이곳에 아마추어가 있다라면 L1, L2, L3 이렇게 회전을 할 겁니다. 왜냐하면 이 발전소에서 만들어진 이 회전 자장이 이미 시계 방향이기 때문에 똑같은 L1, L2, L3의 코일에 이것을 연결을 했다라면 L1, L2, L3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하는데요. 이번에는 L1은 그대로 두고요. L3와 L2를 상을 바꾸게 되면 이번에는 어떻게 출발을 합니까? L1이 먼저 출발을 한 다음에 L3가 출발을 하죠. 그 다음에 L2가 출발을 합니다. 원래 이 회전 자장이 L1에 발생을 하고 그 다음에 L2에 발생을 하고 L3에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러한 자력에 의해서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고 있다가 L2와 L3를 바꾸게 되면 L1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 L3가 먼저 자화되고 그 다음에 L2로 자화되는 것이죠. 당연히 이 회전 방향이 시계 반대 방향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결론을 말씀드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삼상 유도 전동기에 있어서 발전소에서 보내주는 회전 자장의 방향과 같은 L1, L2, L3를 그대로 이러한 유도 전동기에 연결을 한다라면 정회전을 할 거고요. 그리고 발전소에서 보내주는 그 위상 중에 두 개의 상을 바꾸게 되면 반대쪽으로 회전을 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해를 하셨으리라 생각이 되고요. 기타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또는 의문사항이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정곤 TV였습니다.